음.
아, 진짜 맛있다. <laughs> 그러면 국물 진짜 맛있어.
응?
국물이 진짜 맛있어. 아니, 그러면 여기 처음 와보는 거네?
어.
비교적. 우리 어제부터 새벽에 계속 얘기했다요. 그 감자탕집, 개- 아니 그 해장, 해장국집 계속 얘기했다, 뼈해장국집. 근데 우리 똑같은 곳인 줄 알고 <laughs> 만나 감자탕? 너무 크게 얘기했나? <laughs> 이모도 신경도 안 쓰나. 아니 그러니까 네가 말한 곳은 만나 감자탕이었고 내가 말한 곳은 여기인데 우리 도 똑같은 곳인 줄 알고 계속 맛있다면서 지랄병 하고 있었네. 난 여기 말한 건데.
그것도 맛있다. 저거 존나 맛있다. 젊은 사장님이 하는 데라서. 정말
잘 안 발라지나?
그냥 자꾸 뜯으면 된다.
아, 내일 일찍 일어나서 촬영만 안 했으면 소주 바로 시키는 거야. 수제비도 들어있어.
동안 아이가.
<laughs> 동알 껍데기.
<laughs> 그
땅에 떨어진 거 먹을까 설사를 하지. 우리 저번에 대표집에서도 땅에 떨어진 휴지로 입 닦아가지고 그날 <laughs> 설사 오십 분 동안 했다 이거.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<laughs>
<laughs> 먹다가 왜 살인 예고하는데? <laughs>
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.